안녕하세요. 류지헌 의사입니다. 오늘은 60세 이상 남성분들께서 진료실에서조차 쉽게 꺼내지 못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30년 넘게 비뇨기과 진료를 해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고 싶어 하시면서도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시는 걸 봐왔거든요. 바로 자위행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3만 명 이상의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규칙적인 사정을 하는 남성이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33%나 낮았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세대는 이런 이야기를 터부시하며 자라왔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도 자위행위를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몸에 해로운 건 아닌지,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말이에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진료실에서 작은 목소리로 거의 속삭이듯이 물어보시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60세 이후 자위행위가 가져다주는 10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 예를 들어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좋은지, 전립선 약을 먹고 있는데 괜찮은지 같은 질문들에 대해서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건강하게 판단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이점, 음경 조직의 영양 공급입니다. 우리가 건강 이야기를 할 때 영양이라는 단어를 자주 쓰는데 사실 음경 건강에도 영양 공급이 아주 중요합니다. 발기가 일어날 때마다 산소와 영양분이 풍부한 혈액이 음경의 해면체로 흘러들어갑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정원에 물을 주는 것과 같아요. 물을 규칙적으로 주면 식물이 싱싱하고 탄력 있게 자라지만 물을 안 주면 시들어버리잖아요. 마찬가지로 발기가 오랫동안 일어나지 않으면 음경 조직이 탄력을 잃고 딱딱해집니다. 근육도 안 쓰면 약해지는 것처럼요. 제 환자분들 중에 몇 달간 성적 활동이 전혀 없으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나중에 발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하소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규칙적인 자극을 다시 시작하시니까 반응이 좋아지고 자신감도 되찾으셨습니다. 자위행위는 단순한 쾌감이 아니라 혈관 건강을 위한 자연스러운 운동인 셈이죠. 두 번째 이점, 전립선 건강의 동반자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많은 분들을 놀라게 하는 내용인데요. 예전에는 자주 사정하면 몸이 약해진다거나 기력이 빠진다는 속설이 있었잖아요. 근데 현대의학은 정반대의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버드 연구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연구진들은 사정이 일종의 청소 작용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정액을 배출할 때 전립선 관에 쌓일 수 있는 유해 물질들도 함께 배출된다는 거예요. 마치 수도관을 주기적으로 씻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자주 씻어줄수록 노폐물이 쌓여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죠. 진료실에서 박종수 씨라는 68세 환자분이 계셨는데 저한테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 너무 자주 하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제가 이 연구 결과를 설명해 드리니까 표정이 확 밝아지시면서 그럼 이게 몸 관리하는 거네요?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을 손상시키는 게 아니라 보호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점, 골반저근 강화입니다. 건강을 위해 중요한 근육하면 보통 팔다리나 허리 근육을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남성 건강에 아주 중요하면서도 잘 이야기되지 않는 근육이 있습니다. 바로 골반저근이에요. 이 근육들은 방광, 전립선, 내장기관들을 받쳐주고 성기능과 배뇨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재미있는 건 오르가즘을 느낄 때 이 골반저근이 리듬감 있게 수축한다는 거예요. 본인도 모르게 자연스러운 근력 운동을 하게 되는 셈이죠. 이민호 씨라는 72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전립선 수술 후에 소변을 보고 나서도 조금씩 새는 문제로 고생하셨어요. 의학 용어로는 배뇨 후 점적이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겪으시는 문제입니다. 제가 케겔 운동과 함께 본인 상황에 맞는 성적 활동을 유지하시라고 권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고 자신감도 되찾으셨습니다. 다리를 튼튼하게 하려고 걷기 운동을 하듯이 골반 저근도 자극이 필요합니다. 자위행위는 이 자극을 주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에요. 요실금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성기능 유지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 이점, 천연 스트레스 해소제입니다. 은퇴하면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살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건강 걱정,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경제적 고민, 자녀나 손주들 뒷바라지까지 이런 것들이 만성 스트레스를 만들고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수치를 높입니다. 코르티솔이 높으면 심장에 부담이 가고 혈압이 오르고 잠도 잘 못 주무시게 됩니다. 근데 오르가즘을 느끼면 이 코르티솔 수치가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후에 느끼는 이완감과 편안함은 그냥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신경계가 리셋되는 거예요. 한 환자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한번 하고 나면 어깨에 얹혀있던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변화를 정확히 표현한 말입니다. 몸이 이완되고 근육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쉴 수 있는 거죠. 명상이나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자기만의 친밀한 시간으로 평화와 균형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심장과 마음을 돌보는 건 때로는 이런 해방의 순간을 허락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위행위는 그런 의미에서 약 없이 하는 치료제 같은 거예요. 다섯 번째 이점, 행복 호르몬 칵테일입니다. 오르가즘 후에 많은 분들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평화로움을 느끼신다고 하셔요. 이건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작용 덕분입니다. 그 순간 뇌에서는 여러 가지 물질이 분비되는데요. 먼저 도파민이 있습니다. 쾌감과 동기부여, 활력을 주는 호르몬이에요. 그 다음 옥시토신이 있는데 포옹 호르몬이라고도 불리죠. 혼자 있을 때도 연결감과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세로토닌이 있어요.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천연 칵테일은 노년기에 특히 소중합니다. 외로움이나 무기력함이 찾아오기 쉬운 시기니까요. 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이 자위행위 후에 잠도 잘 오고 기분도 좋아지고 대화하고 싶고 산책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고 하세요. 마치 몸이 아직도 기쁨과 활력을 느낄 수 있다고 상기시켜주는 것 같다고요. 가장 좋은 건 이 효과를 얻기 위해 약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생물학적 구조 안에 이미 내장되어 있어요. 뇌 안에 있는 이 내부 약국은 간단한 자극만으로도 슬픔과 싸우고 삶에 대한 열정을 북돋아주는 물질들을 분비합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도대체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좋은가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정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는 분도 계시고 며칠에 한 번 하시는 분도 계세요. 중요한 건 본인 몸의 신호를 듣는 겁니다. 불편함이 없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고 즐거움을 느끼신다면 그게 본인에게 맞는 빈도입니다. 하루에 한두 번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특별한 건강 문제가 없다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강박적으로 느껴지거나 일상에 지장을 준다면 그때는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겠죠. 여섯 번째 이점, 자가 건강 점검입니다. 자위행위는 쾌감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한 자가 건강 점검이기도 해요. 규칙적으로 자신의 몸을 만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을 알아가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놓칠 수 있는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친밀한 순간에 감각의 변화, 고환의 이상한 덩어리, 발기시 통증, 음경 굴곡의 변화 같은 것들을 알아챌 수 있어요. 의사들이 늦게 발견하는 작은 이상들을 여러분이 먼저 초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김준혁 씨라는 68세 환자분이 계셨는데 자위행위 중에만 느껴지는 불편함 때문에 걱정되셔서 오셨어요. 그 조기 관찰 덕분에 빠르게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고 합병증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고환암이나 페이로니병을 그런 개인적인 주의 덕분에 제때 발견하신 분들도 만나봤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조용하고 서두르지 않는 자기 몸 살피기 덕분이었죠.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의식적인 자위행위는 사적인 건강 점검입니다. 자신의 건강을 살필 수 있는 내밀한 거울이에요. 문제를 빨리 발견할수록 성공적으로 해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신을 아는 것이 자신을 돌보는 첫걸음입니다. 일곱 번째 이점, 숙면 촉진입니다. 60세 이상 남성분들 중에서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선생님, 피곤한데 잠이 안 와요. 머리가 계속 돌아가고 몸이 편안해지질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위행위가 이런 면에서 자연스러운 도우미가 될 수 있어요. 오르가즘 후에 몸에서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들이 기분 좋은 졸음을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르티솔 수치가 떨어지면서 경계 상태에 있던 마음이 이완되죠. 결과적으로 더 깊고 회복력 있고 끊기지 않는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뒤척이며 보내는 밤이 아니라 다음 날을 위해 몸을 진정으로 충전시켜주는 잠이요. 많은 환자분들이 고백하시듯이 이게 제 최고의 수면제예요. 부작용도 없고요. 하시더라고요. 맞는 말씀이에요. 화학약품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몸이 제공하는 자연스러운 자원을 활용하는 겁니다. 잘 자는 건 사치가 아니라 건강의 기본 기둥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이 밤의 휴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금기가 아니라 건강하고 실용적인 습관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여덟 번째 이점, 몸과의 재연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자기 몸을 어느 정도 거리감을 두고 보기 시작하세요. 주름, 관절 통증, 힘의 상실 같은 것들이 몸을 동반자라기보다는 한계의 원천으로 보게 만들 수 있죠. 이런 단절은 자존감뿐 아니라 노화를 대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의식적인 자위행위는 자기 자신과 다시 만나는 길을 제공합니다. 변화에도 불구하고 몸이 여전히 쾌감, 활력, 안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친밀한 행위니까요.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살아있고 감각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감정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오랜 성적 비활동 후에 자위행위를 통해 자기 몸과 화해하는 길을 재발견한 남성분들을 만나봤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더 이상 아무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즐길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 재발견이 그분의 기분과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쾌락을 받아들이는 건 자기 몸의 가치를 받아들이는 것이기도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평화로울 때 신체 이미지가 좋아지고 자존감이 올라가고 삶이 더 평온해집니다. 자기 자신과의 친밀함은 영혼을 강화시키는 조용한 약입니다. 아홉 번째 이점, 성적 반응 조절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고민 중 하나가 조루이고 반대로 오르가즘에 도달하기 어렵다는 분들도 계세요. 두 상황 모두 좌절감과 불안감을 주고 많은 경우 부부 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소식은 자위행위가 자신의 성적 반응을 알아가고 조절하는 법을 배우는 안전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서두르지 않고 자위행위를 할 때 멈췄다 가기 기법 같은 것을 실험해 볼 수 있어요. 절정에 가까워지면 멈추고 몇 초 기다렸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죠. 이 간단한 훈련이 흥분 시간을 늘리고 성적 반응에 대한 통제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의 가치는 외부 압박 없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수행해야 한다는 불안 없이요. 자신의 리듬, 감각, 반응을 관찰할 수 있는 친밀한 실험실인 셈이죠. 한 환자분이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혼자 연습하면서 제 자신을 더 잘 알게 됐고 그 후에 아내와 훨씬 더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이 말이 핵심을 요약합니다. 자기 탐구는 개인적인 경험만 개선하는 게 아니라 더 큰 지식과 자신감에서 나누는 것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커플의 친밀함도 풍요롭게 합니다. 자위행위는 그런 의미에서 배움이기도 합니다. 10번째 이점, 욕구를 살아있게 유지하기입니다. 성적 욕구는 생식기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성적 기관인 뇌에서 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성욕이 불가피하게 사라진다고 믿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욕구의 신경회로가 다른 근육이나 능력처럼 활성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위행위는 그 회로를 켜진 상태로 유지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극을 줄 때 음경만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성욕을 키우는 기억, 환상, 정신적 이미지도 작동시킵니다. 숲속 오솔길을 걷는 것과 같아요. 자주 걸으면 길이 열려있고 접근 가능하지만 포기하면 잡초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덮어버립니다. 몇 달간 성적 활동이 없어서 욕구가 죽은 것 같다고 느끼셨던 남성분들을 만나봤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이고 규칙적으로 자위행위를 다시 시작하면서 점점 그 감각을 되찾으셨어요. 호기심, 환상, 쾌락을 다시 경험하게 되신 거죠. 한 분이 고백하셨어요. 선생님, 제 나이에 욕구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거기 있더라고요. 깨우기만 하면 됐어요. 욕구를 살아있게 유지하는 건 남성 정체성과 활력의 근본적인 부분을 살아있게 유지하는 겁니다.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 길을 열어두는 것을 허락하는 것의 문제입니다. 활발한 욕구는 몸과 마음을 먹여 살리는 생명의 에너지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전립선 약을 먹고 있는데 자위행위를 해도 괜찮나요? 탐스로신이나 알푸조신 같은 전립선 비대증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약들이 발기력 저하나 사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걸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약을 드시는 중에도 자위행위는 괜찮습니다. 오히려 혈류를 유지하고 기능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발기 문제가 심하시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약 조절이나 다른 치료 옵션을 논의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 약을 처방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비뇨기과 주치의와 솔직하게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우리 의사들은 이런 이야기를 매일 듣습니다. 전립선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수술 후 발기 기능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더라도 자위행위를 통한 자극은 남아있는 신경과 조직의 회복을 돕고 심리적으로도 자신의 몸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수술 직후에는 의사의 지시를 따르셔야 하고 충분히 회복된 후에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10가지 이점을 정리해 볼게요. 자위행위는 금기나 해로운 행위가 아니라 건강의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음경 조직에 영양을 공급하고 전립선을 보호하고 골반저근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을 개선하고 심지어 욕구를 살아있게 유지한다는 것을 봤습니다. 이 모든 것이 더 많은 안녕, 더 많은 자신감, 노년에 더 많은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분명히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이점들이 정기검진을 대체하지는 않습니다. 50세 이상 남성분들은 PSA 검사와 비뇨기과 검진을 미루지 마세요. 조기 발견은 여전히 심각한 문제를 예방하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그렇다면 자위행위는 건강의 친구인가요? 적인가요? 과학과 임상 경험은 정보와 균형을 가지고 할 때 건강하고 의식적이고 긍정적인 습관이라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 점을 아는 건 지도의 절반일 뿐입니다. 주의하지 않으면 이 장점들을 무효화할 수 있는 위험과 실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 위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류지헌 의사입니다. 함께 계속 배워가시죠. 친밀함에서 자신을 돌보는 것은 인생 전체에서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